정리해드리자면 일반 개인과 같은 경우에는 LTV 최대 한도에서 매매 잔금 플러스 후순위로 P2P 대출이나 무설정 아파트 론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일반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소유권 이전일이 3개월 지난 시점에 선순위 매매 잔금을 두고 후순위 대출 최대 시세의 85% 이상까지도 사업자 대출을 이용해서 최대 한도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담백한대출 박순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주택담보대출을 잘 받는 방법, 대출받는 순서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용어가 LTV라는 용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세요. LTV는 Loan to Value Ratio, 한국어로 주택담보대출 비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주택에 대해 얼마만큼의 비율의 대출이 있느냐를 평가하는 지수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주택에 7억의 대출이 있다면 LTV 70%가 되는 것이고요. 10억짜리 주택에 5억의 대출이 있다면 LTV 50%가 되겠습니다. 이런 LTV 주택담보대출 비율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앞으로 제가 LTV 70%, 60%라는 말씀을 드리면 대출이 주택 시세 대비해서 대출이 몇 퍼센트 정도 있겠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 주담대에 대해서 한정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주택담보대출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검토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가계자금대출입니다. 개인이 일반적으로 주택담보대출을 받으시면 가계자금대출 명목으로 대출이 나가시는데요. 일반적으로 소유권 이전 3개월 이내에 받는 매매잔금대출 건이 있고요. 그리고 소유권 이전 3개월 이후에 받을 수 있는 자기담보권 대출이 있습니다. 크게 매매잔금 대출은 비규제 지역과 규제 지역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무주택자의 경우 비규제 지역 LTV 70%, 그리고 규제 지역 LTV의 50% 대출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다주택자라면 비규제 지역 LTV 60%, 그리고 규제 지역 LTV 30%의 매매 잔금 대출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가계자금 대출을 이용할 때 가장 저렴한 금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지만, 가계자금 대출 주담대 같은 경우에는 DSR 소득 요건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금융권 이용을 하실 때는 DSR 40% 이내에 소득 요건이 충족되셔야 되고, 그리고 보험사를 이용할 경우에는 10% 완화된 50% 이내로 소득 요건이 충족되셔야 합니다. 주택담보대출 보통 매매잔금 대출로 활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전세를 끼고 매매잔금 대출을 실행하는 경우에는 전세 금액을 선순위처럼 LTV 최대 한도 금액에서 빼야 합니다. 예를 들어 LTV 50%인 지역에 10억짜리 주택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전세가 3억이 들어있으면 고객님들이 이런 질문을 많이 주세요. 전세 3억을 끼고 LTV가 50%니까 5억의 대출을 받아서 총 3억 플러스 5억, 8억으로 자금을 마련하고 2억만 본인 자금이 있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것은 맞는 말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주택담보대출 비율 LTV에는 전세 금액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10억짜리 주택에 3억의 전세가 있다면 LTV 50% 5억에서 전세자금 대출 3억을 뺀 2억까지가 주택담보대출 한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주담대를 일으킬 때 최저금리에 대해서 많이들 찾고 계시는데요. 최저금리는 어떤 은행이 정말 금리가 낮다라고 매번 고정돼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중에 1금융권 은행이라도 매달마다 금리 변동이 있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A은행이 최저금리일지라도 다음 달에는 또 다른 은행이 최저금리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매매잔금대출 주담대를 일으키기 한두 달 전에 그러한 최저금리에 대한 변동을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고요. 대출 시점에 가장 낮은 최저금리 금융사로 대출을 실행하는 것도 한 가지 좋은 방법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가계자금 대출로 매매잔금을 하실 때 순서는 1금융권이나 2금융권, 보험사 등으로 매매잔금 대출을 치르시고 부족한 금액은 P2P 대출이나 무설정 아파트 론을 이용해서 부족한 매매잔금을 충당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자를 위한 사업자 대출이 있습니다. 사업자는 보통 일반 사업자, 그리고 법인 사업자, 임대사업자로 나뉘게 되는데요. 일반 사업자를 대상으로 가장 취급되는 금융사의 범위가 넓고요. 법인이나 임대사업자에 대해서는 대출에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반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개인 가계자금보다 대출 규제가 많이 적습니다. 대부분의 대출 규제는 개인 가계자금 대출일 때 적용이 되고 있고요. 사업자 대출은 대출에 대한 규제가 많지 않습니다. 따라서 사업자 대출을 활용하시면 DSR 소득 요건을 보지 않고 LTV 한도도 일반 주택담보대출보다 조금 더 많이 나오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업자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매매 잔금 때 곧바로 사업자 대출을 받으실 수는 없고요. 사업자 대출은 소유권 이전 등기 3개월 이후가 지난 시점에 사업자 대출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자 대출 같은 경우에는 1금융권과 상호금융인 신협, 새마을, 농협 등으로 대출을 받으실 경우 LTV의 70% 전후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금리는 현재 기준으로 5에서 7%대의 금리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최대 한도를 받고 싶으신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저축은행이나 캐피탈을 이용해서 사업자 대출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은 경우에는 LTV 한도 85%까지도 대출이 가능하시고 금리는 9에서 11% 사이의 금리로 대출이 나가고 있습니다. 보통은 일반 사업자 대출과 같은 경우에는 선순위를 아까 말씀드린 가계자금 대출 주담대로 받으신 이후에 추가 자금으로 후순위 대출 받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여기서 한 가지 많이 헷갈려하는 지점을 말씀드리자면 사업자 대출 최대 한도 85%라고 할 때 선순위 대출의 원금이 아닌 채권 최고액을 빼야 합니다. 채권 최고액은 보통 110%나 120%가 설정되기 때문에 후순위 사업자 대출 한도의 경우에는 LTV 최대 한도에서 꼭 선순위 채권 최고액을 확인해서 뺀 금액만큼이 후순위 사업자 대출의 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축은행이나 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를 내시면서 동시 진행 가능한 금융사가 몇 군데 있고요. 신협, 새마을, 농협과 같은 상호금융의 경우에는 사업자를 내시면서 대출을 동시 진행하실 수는 없고요. 사업자 개업일 기준으로 3개월이 지나셔야지만 상호금융의 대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주택담보대출, 대출을 받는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정리해드리자면 일반 개인과 같은 경우에는 LTV 최대 한도에서 매매잔금 플러스 후순위로 P2P 대출이나 무설정 아파트 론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일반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소유권 이전일이 3개월 지난 시점에 선순위 매매 잔금을 두고 후순위 대출 최대 시세의 85% 이상까지도 사업자 대출을 이용해서 최대 한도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매매 잔금 최대 한도가 필요하시거나 사업자 대출이 필요하신 고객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담백한대출 연락처로 연락을 직접 주시거나 아니면 카카오톡 채널 담백한 대출로 카카오톡 문의 주시면 저 박순호 팀장이 직접 빠르게 검토해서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최신화된 금융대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